목사님 혹시 결혼하신 지가 몇 년 되셨는지요?
41년 됐어요.
41년 되셨답니다. <laughs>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? 예. 예, 허니문에 있었던 박위 송지은과 이제 결혼에 한창 무르익으시는 우리 김다희 목사님과 사모님, 그리고 이제 41년을 맞이하는 우리 이성철 목사님과 사모님, 이 집회 가운데에 어떤 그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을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볼 수 있는 귀한 집회였을 줄 믿습니다. 41년을 아름답게 살아내신 주님의 그 뜻 가운데서 귀한 삶을 살아내시며 또 귀한 가정을 이끌어내시고 교회 가운데 놀랍도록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신 귀한 목사님 내외를 우리 손을 뻗어서 우리 축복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.
두 번 해보셔서 이제 익숙하시죠? 함께 고백합니다. 축복합니다. 하나님 주신 우리 한 번 더 축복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너무 예쁘신 사모님 축복하겠습니다. 두 손을 쭉 뻗어주세요. 하나님 주신 열방을 우리 서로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좌우를 바라보시면서 한 번 더 축복할까요? 하나님의 사랑이 주의 사랑으로 노래합니다. 사랑해. 사랑으로 바라보시면서 한 번 더. 본인 교회 목사님 찾으세요. 눈을 마주치시고 엄청나게 큰 사랑으로 축복합니다. 나도 목사님을 한 번 더. 나도 널. 마지막으로.
우리 이성철 목사님, 사모님, 제가 목사님, 사모님 하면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하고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제가 목사님, 사모님 또 외치면 축복합니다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한번 해볼까요? 목사님, 사모님 사랑합니다. 다시 한번요. 목사님, 사모님 축복합니다. 아멘. 우리 박수하겠습니다. 할렐루야.